안녕하세요. 오토스코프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년형 베이온 에스유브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소형 SUV, 베이온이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탑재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역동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Sensuous Sportiness, Sensuous Sportiness를 적용해 날렵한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새로운 패턴의 그릴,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스포티한 인상을 강조합니다. 특히 상단에 길게 이어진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바는 차량의 시인성을 높이면서도 하이테크한 느낌을 더합니다. 측면 라인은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도시적인 세련미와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 또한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세로형 테일램프가 수평형 라이트 바와 연결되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며 리어 범퍼 역시 더욱 단단하고 입체적인 형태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전반적인 차체 크기는 기존과 비슷하지만 실내 공간의 효율성이 개선되어 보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내 디자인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최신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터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지는 panoramic 디스플레이 구성이 채택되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지속적인 기능 개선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대차의 connected car 기술인 블루링크 서비스도 최신 버전으로 탑재되어 차량 원격 제어, 실시간 차량 진단, 목적지 전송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구성도 다양해졌습니다. 유럽 시장 기준으로 일 점 영 리터 삼 기통 터보 엔진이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결합되어 뛰어난 연비 효율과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육 단 아이엠티, 지능형 수동 변속기 와 칠 단 디씨티 자동 변속기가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는 일부 국가의 전기차 또는 하이브리드 버전의 베이온을 출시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어 향후 확장이 기대됩니다.
안전 사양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에이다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 기능이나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은 도심 주행에 있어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도 추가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베이온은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실용적인 공간 구성까지 고루 갖춘 소형 에스유브이로 특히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젊은 소비자층에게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존 모델과 유사하거나 소폭 인상된 수준에서 책정될 것으로 보이며 유럽 시장은 물론 국내 출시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스코프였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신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